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다 같이 촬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구의 차트를 이끌어갈 다섯 명의 엠씨 군단 모셨습니다. 왼쪽부터 갈 텐데요. 먼저 호구의 차트 성공을 기원하면서 화이팅 포즈 한번 갈까요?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가운데도 한번 봐주실까요? 가운데도 같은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음은 오른쪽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방향 살짝 틀어서 오른쪽으로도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구미 넘치는 포즈가 있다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사진 촬영 충분히 하셨죠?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모두 마치고요. 출연자분들은 잠시 무대 아래에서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셔서 대기해 주시고요. 네, 올라오신 쪽으로 내려가셔서 대기를 한번 해주시면 되시고요. 저희는 어, 무대가 정리되는 대로 다시 출연자분들과 제작진을 모시고 질의응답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